보통 10km 이상 러닝 혹은 등산할 때면 항상 테이핑을 한다. 적당한 테이핑은 부상 방지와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기 때문이다. 발목 테이핑 시 먼저 발목에 재보고 어느 정도로 자를지 가늠을 해본다. 발바닥부터 시작하여 발등, 발목을 차례대로 감싸고 다시 발바닥으로. 어느 정도 길이를 쟀다면 중요한 게 있다. 바로 라운드 커팅이다. 라운드 커팅은 테이핑이 더 잘 붙어 있을 수 있게 도와준다. 라운드 커팅을 하지 않으면 바로 너덜너덜해진다. 라운드 커팅까지 완료되었다면 발바닥 중앙에서부터 붙이기 시작한다. 발등을 대각선으로 타고 올라와 반대편 발목을 감싸준다. 발목을 감싸주며 시작점과 반대 방향으로 발바닥을 감싸준다. 아킬레스건을 두 번 감싸지 않도록 주의하며 발목 위쪽으로 향하여 다시 한번 발목을 감싸준다. 발목을 다 감쌌다면 복숭아뼈 밑에까지 테이프가 오도록 마무리를 한다.
테이프가 허벅지 근육을 타고 내려와 무릎을 지탱하도록 내 사이즈에 맞게 잘라준다. 148cm인 나의 기준으로는 큰 칸 5개 정도? Y자 테이핑이기에 무릎을 감싸줄 테이프 형태로 만드는 건 필수이다. 라운드 커팅도 모서리마다 꼭 해주고 무릎을 감싸도록 하나씩 하나씩 붙여준다. 무릎을 감쌀 때 아주 최소한의 힘만 들여서 늘리며 감싸되 그 끝은 늘리지 않고 살포시 붙여준다. 무릎 일자 테이핑은 나의 무릎에 맞게 테이프를 잘라주면 되는데 내 기준으로는 2.5칸에서 3칸 정도이다. 손으로 반 찢으면 접착 부분의 종이만 뜯어진다. 아까와 동일하게 10%에서 20% 정도의 약한 힘만 들여서 U자 곡선을 그리며 붙인다. 테이프 끝 부분은 마찬가지로 힘을 빼며 살포시 붙여준다. 무릎 테이핑을 잘 붙였다면 무릎에 주름이 진다는 점 참고로 알아두면 좋을 것 같다.
아, 안개껴.